가수와 막걸리 제조업체가
상표를 사용.
요즘 예천양조와 영탁 간의 이슈로 세상이 떠들썩하는데요. 잘나가던 영탁에게 왜 이런 시련이 왔을까요? 영탁과 예천양조 간의 서로의 의견에 대해서 조목조목 하나씩 따져보겠습니다. 과연 영탁과 예천양조 간의 갈등의 불씨는 어디부터 시작했을까요? 지금 시작합니다. 영탁과 예천양조 측의 갈등이 실화탐사대에서 다뤄졌습니다. 물론 좋은 소식의 내용이면 좋았겠지만 실화탐사대에 나올 정도면 뭔가 좋지 않은 소식이겠지요. 25일 방송된 MBC 시사교양 프로그램 실화탐사대에서는 상표권을 두고 영탁과 예천양조 측의 갈등이 그려졌습니다. 영탁과 예천양조 간의 갈등의 시작은 어디부터일까요? 오늘의 주제는 실화탐사대에서 영탁의 방송분에서 좀 편파적이지 않았나 하는 것입니다. 방송을 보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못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날 방송에서 예천양조 측 조재덕 서울지사장은 저희 속사정을 오픈할 수 없었다며 영탁씨와 안 좋은 상황을 맞이하고 싶지 않았다고 밝혔고, 이어 영탁에 관한 모든 것은 어머니가 책임진다며 매년 회사 상표 사용료 20억 원, 매년 총 50억 원 정도 된다 고 털어놓으며 자필 메모를 공개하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알아볼 것이 상표권 사용계약서에 보면 가명으로 김순자라고 되어 있지만 영탁 어머니를 말하는 것이고 영탁에 관한 모든 것은 영탁 어머니에게 있다고 표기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바로 영탁 어머니가 갑이고 예천양조는 을이라는 것입니다.
사정은 그 어마어마한 금액을 요구받은 상태였고
여기서 핵심은 영탁이 갑이 아니고 영탁의 어머니가 갑이면서 모든 결정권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천양조 측에 무리한 대리점 개설을 요구했고, 그와 더불어 영탁 홍보관을 위해 13억 5천만 원을 요구, 영탁의 모델료 및 상표권으로 3년간 150억 원을 요구했다는 것입니다.
영탁 씨하고 정말 어떤 마지막 안 좋은 선상에 절대 서고 싶지 않았죠. 그리고 도움받은 것도.
백구영 예천양조 회장은 영탁의 출연을 보자마자 영탁 막걸리의 상표를 떠올렸다고 밝혔고, 처음에는 광고 출연료가 6천만 원부터 시작했다가 영탁의 인기가 회차마다 올라가서 1억 3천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마침내 2020년 4월 광고 모델료로 최종 1억 6천만 원의 성사가 되었는데, 이것은 막걸리 업계에서는 그 당시 최고의 모델료라고 했습니다. 이렇듯 영탁과 예천양조의 관계는 참으로 순탄하게 시작되었습니다. 영탁의 인기에 힘입어 막걸리 품절 현상까지 생기며 없어서 못 파는 막걸리 대란이 일어나기도 하며 예천양조를 찾는 관광객까지 북새통을 이뤘습니다.
영탁의 어머니는 예천양조 방문 횟수가 잦아지게 됩니다. 어머니가 회사에 방문하는 날이면 예천양조는 비상이 걸릴 정도라 합니다. 영탁의 어머니가 예천양조의 막강한 힘을 보여준 듯 여겨집니다. 회의 시간에 영탁 어머니가 말씀하시는 것은 영탁 어머니 말씀이라며 임원들이 받아 적을 정도로 어머니의 입지는 대단한 듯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들이 잘 나가면 잘 나가는 것이지 엄마가 시시콜콜 예천양조에게 간섭을 했는지는 의문이 들기는 합니다. 즉 영탁의 어머니가 이 모든 일의 책임자인 듯 보여집니다. 실화탐사대에서는 영탁의 어머님 집을 방문해서 입장을 들어보려 하지만 어머니는 회피하기만 합니다. 무슨 속사정이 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떳떳하게 입장을 밝혀서 아들의 실추를 막았다면 더 좋았을 텐데. 하지만 여기서 따져볼 것이 실화탐사대에서는 일방적으로 영탁 측의 입장을 밝히지 않자 계속 영탁이 잘못한 것으로 몰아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영탁 측도 이미 법적으로 고소를 해놓은 상태라서 법의 테두리 안에서 이 사건을 조용히 해결하려 한 듯 보여집니다. 그런데 실화탐사대에서 예천양조 백구용 회장과 임원의 일방적인 입장을 듣고서 영탁 측을 몰아가는 것은 너무 편파적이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물론 영탁의 어머니도 잘못을 했지만 예천양조는 영탁의 어머니 말씀이라면 꿈뻑하면서 돼지머리를 묻으라면 묻고 제사를 지내라면 지내고 회사 입장에서도 영탁 어머니의 말을 반박하지 못하고 숭배했는지 의문이 듭니다. 그러면서 당사자인 영탁의 입장을 들어보지도 않고 무조건 영탁이 잘못한 것처럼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영탁은 자신의 어머니 문제이기 때문에 아들로서 어머니의 잘못된 행동에 난감해하는 눈치입니다. 더불어 영탁은 이 사건의 내용을 잘 알지 못하는 듯 보여집니다. 예천양조와 어머니의 사이에서 영탁도 피해자일 수도 있습니다.
항상 엄마 생각하면 울컥하죠, 사실.
누구나 엄마를 생각하면 울컥합니다. 영탁도 지금 자신의 상황보다 엄마의 상황을 더 걱정하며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핵심은 영탁 어머니의 잘못된 행동 때문에 아들인 영탁도 피해를 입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영탁은 자신의 SNS에 사필귀정, 무슨 일이든 옳은 이치대로 돌아간다라는 의미심장한 글을 올렸다가 지금은 내린 상태인데 이 또한 자신도 어머니의 잘못된 행동을 알지 못한 채 어머니 말씀만 듣고 올렸다가 지금은 어머니의 잘못을 좀 인지한 상태인 듯 보여집니다. 오늘의 핵심은 실화탐사대에서의 방송에서 당사자인 영탁의 입장을 듣지도 않고 예천양조 측 주장만 내세워서 방송한 것이 좀 편파적인 방송이었다는 것입니다. 영탁 또한 이 사건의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어머니의 안 좋은 상황 때문에 영탁도 쉽사리 대응을 하지 못하는 듯 보여지기도 하지만 방송만 볼 때에는 너무 영탁이 갑질을 한 듯한 느낌으로 보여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대표입니다. 여사님한테 뭐 좀 상황을 좀 전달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전화 드렸죠.
그 변호사 통해서 다 하시면 되잖아요.
아니, 변호사 통해서는 하는데 우리도 박영탁 씨의 이 이미지 실추를 원하지 않거든요.
아, 그거는 그것도 그쪽 실추를 시키시든 안 시키시든 그거는 그쪽에서 하시는 거고, 저는 이 전화만 이렇게 가슴이 벌렁거립니다.
아드님이 잘 되셔야 되잖아요. 지금
이렇게 전화 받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지금
아니, 어머님, 그래 저희가 언론에 다 오픈을 하겠습니다. 다 할 거고. 근데 이제 어머님이 최종적으로 판단은 해주셔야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쪽에서 언론에 오픈하시든 뭐 하든 변호사분하고 얘기하세요.
아니요. 아니
저는 얘기할 게 없습니다.
아니
어머님이 아드님 우리 박영탁 씨의 어떤 뭐 이미지 실추나 이것도 상관없다는 말씀이시죠?
아니, 상관이 없는 게 아니라 변호사하고 얘기를 하라고요. 이미지가 뭐 우리 애가 뭐 때문에 이미지를 실추가 돼야 되는지 난 그것도 모르겠고, 전화 지금 전화 끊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님 때문이죠.
방금 전에 보신 영상은 예천양조와 영탁어머니 통화 녹취록인데 이 방송만 보면 예천양조가 갑질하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방송은 서로 양측의 의견을 모아서 강령해야 공정한 것인데 실화탐사대에서는 그런 점에서 좀 아쉬움이 많이 남았습니다. 아무쪼록 영탁과 예천양조 간의 원만한 해결이 조속하게 이루어지길 기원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더욱 재미있는 소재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